메리 크리스마스! 따뜻한 나라 캄보디아에서 성탄 인사를 올립니다. 예수님 탄생의 기쁨과 다시 오심의 소망이 충만한 성탄절이 되시기를 마음 모아 축복합니다. 성탄절에 첫 번째 선교 편지를 보내게 된 것이 특별한 은혜입니다. 저희 가정이 캄보디아에 도착하여 내딛는 첫 발자국부터 앞으로의 사역을 기록으로 남기려고 합니다. 십이월 십구일 아침 동료 목회자들과 성도들의 축복 기도를 받고 인천공항으로 출발했습니다. 당일 아침까지 출국 준비로 분주해서 떠나는 것이 실감이 되지 않더니 교회 로비에 둘러서서 동역자들의 기도를 받으니 비로소 이제 떠나는구나 하는 마음이 들고 왠지 마음이 뭉클해졌습니다. 공항까지 배웅해준 가족과 지인들 덕분에 마지막 출국 순간까지 은혜를 입고 떠나게 되었습니다. 딸들은 비행기에 탈 때까지도 잠시 여행이라도 가는 것 마냥 들뜬 기분으로 떠날 정도였으니 얼마나 감사한지요. 다섯 시간 삼십 분 정도를 날아 드디어 프놈펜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해외에 처음 나가는 아이들은 난생 처음 먹는 기내식을 즐기고 자다 깨다 하며 잘 견뎌주었습니다. 초췌한 모습으로 공항을 빠져나오는데 우리 교단 선교회의 선배 선교사들이 잔뜩 모여서 저희를 기다리고 계셨습니다. 현지 시각으로 밤 열두 시가 다 되어가는 늦은 시간에 꽃다발까지 준비하여 아이들을 환영해 주시는데 비행의 피로와 긴장이 싹 가시는 듯 했습니다. 무거운 짐까지 모두 숙소까지 안전하게 옮겨주신 후에 비로소 인사를 나누고 돌아가셨습니다. 현지에 도착하면 맨 처음 무엇부터 시작할지 난감하던 차에 하나님께서는 보란듯이 예비하신 손길을 통하여 환대해 주시고 모든 필요한 것을 예비해 두셨음을 경험케 됩니다. 캄보디아에 살기 위한 첫 번째 관문은 복수비자를 발급받는 것입니다. 일 년마다 온 가족이 비자 발급을 받아야만 이 땅에 머물 수 있습니다. 그 비용이 매년 이백에서 삼백만 원 정도가 소요됩니다. 적지 않은 액수입니다. 도착하자마자 신청한 비자가 어제 이십삼 일 발급되었습니다. 생각해보면 캄보디아에서 살아가는 데는 이 모양 저 모양으로 많은 비용이 듭니다. 가난한 동남아시아 나라이니 가성비가 좋으리라 생각하고 이곳에 찾아오는 분들은 얼마 지나지 않아 그게 착각이었음을 알게 됩니다. 아시아에서 생활물가가 싱가포르에 이어서 이 위이고 그 다음 삼 위가 홍콩입니다. 게다가 싱가포르나 홍콩에 비해 생활 수준이 높지도 않습니다. 한마디로 고비용 저효율 국가라 할만합니다. 그런데 한국교회와 많은 선교사들이 이 비용을 치르고 캄보디아 땅에 살기 위해 찾아옵니다. 복음을 전하기 위해 오늘도 많은 이들이 이 땅을 밟고 있습니다. 그래서 캄보디아는 참 축복받은 나라입니다. 아마 우리나라에 처음 복음이 들어올 때 우리는 거저 받은 줄로 알지만 그때에도 선교사들의 값진 희생이 있었기에 가능했을 것입니다. 캄보디아를 향한 선교는 밑빠진 독에 물붓기와 같습니다. 백삼십 년을 넘게 문을 두드리고 복음의 씨앗을 뿌렸지만 여전히 기독교 인구는 일 퍼센트 언저리를 맴돌고 있습니다. 그러나 밑빠진 독에 끊임없이 들이부은 물은 언젠가 반드시 이 땅을 비옥하게 변화시킬 것입니다.
그 물이 흘러간 자리에 싹이 나고 열매가 맺힐 날이 멀지 않았음을 확신합니다. 도착해서 삼 일간은 집 근처 호텔에 묵었습니다. 임대한 집에 들어가기 전에 에어컨을 설치하고 청소하는 등의 시간이 필요했기 때문입니다. 주일 아침에 설레는 마음으로 집에 들어갔습니다. 아직 이삿짐이 도착하지 않아 아무것도 없는 빈집이었지만 이제 내 집에 왔다는 안도감이 느껴졌습니다. 가장 먼저 주일 예배 겸 입주감사 예배를 드렸습니다. 맨 바닥에 에어매트 한 장을 깔아놓고 둘러앉아 설교를 하고 온 가족이 특송으로 하나님께 올려드렸습니다. 성탄주일이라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부터 이십삼 절의 본문으로 예배드렸습니다. 성탄의 의미를 알지 못하고 그저 서양의 문화 정도로 알고 흐지부지 지나가는 이 땅의 사람들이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알고 찬양하는 날이 올 때까지 섬기겠노라 다짐하는 말씀이었습니다. 그런데 기쁨도 잠시였습니다. 사택에서 보내는 첫날 밤 저녁, 갑자기 지붕 위에 물탱크가 넘쳐서 집 앞이 물바다가 되었습니다. 원인을 알지 못해 우선 물탱크에 물을 잠그고 밤을 보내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새벽녘에 수도꼭지에 연결해놓은 밸브가 터져버렸습니다. 원인도 알 수 없고 아직 말도 통하지 않아 주인집이나 수리업체에 연락할 방도도 없었지요. 결국 아침까지 기다렸다가 동료 선교사님을 통해 수리업체를 불러서 해결을 했습니다. 새로운 집에서의 신고식을 톡톡히 치른 셈입니다. 아이들이 다니게 될 한국학교에 견학차 다녀왔습니다. 전교생 오십여 명의 작은 규모이지만 내년에는 중학교 과정도 개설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아이들이 캄보디아에 잘 적응하는 것이 선교 초창기에 가장 중요한 과제이기에 세심하게 살피고 상담도 하였습니다. 한국에서 다니던 초등학교는 이미 학기가 끝났는데 이곳은 일월 십일까지 수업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남은 기간 동안 청강생으로 수업에 참여하기로 했습니다. 고맙게도 아이들도 두려움보다는 기대감을 갖고 있는 것 같아서 참 다행입니다. 막내딸이 크리스마스 선물을 받고 나서 물었습니다. 크리스마스도 아닌데 왜 선물을 받아요? 한여름 날씨와 크리스마스가 도무지 조합이 안 되는 것이지요. 앞으로도 날씨, 문화, 언어, 학업 등 모든 부분에서 이런 부조화가 있을 텐데 잘 극복하도록 돕는 것이 저희들의 큰 사명이라 생각됩니다. 두서없이 지난 며칠간 여정을 기록했습니다. 아직 특별한 어려움도 특별한 사건도 없지만 하루하루 담담히 일상을 기록하고 종종 소식도 나누려고 합니다. 선교지에서 발휘되는 힘의 원천은 한국교회 성도님들의 기도입니다. 캄보디아와 한국 땅에서 함께 드리는 기도를 통해 영적인 교제를 나누고 그 힘으로 살아가겠습니다. 이 땅과 저희 가정을 기억하며 기도해 주시기를 다시 한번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이십오일 성탄절 아침, 캄보디아에서 이현명 권찬미 이주원 이소원 이혜원 드림.